안녕하세요. 엔이파파 캠핑카 제작소의 능이 엄마입니다. 저희 제가 지금 굉장히 어, 그동안 영상에서 보지 못했던 곳에 앉아 있는데요. 저희 엔이파파 캠핑카의 또 다른 버전, 멀티시트 버전입니다. 엔이밴 알티라고 해서 저희가 이번 연도에 야심차게 준비한 멀티시트인데요. 어, 이번에는 심플하고 단순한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겠지만 저희가 굉장히 많은 버전으로 어, 앞으로 영상이 올라갈 예정입니다. 어, 저희 구독하시는 분들, 영상 좋아해 주시는 분들, 저희 애니파파를 아시는 분들은 앞으로 좀 새로운 영상으로 좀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시트가 쭉 앞으로 나와 있는 뒤보기 형태에서 제가 지금 보고 있는데요. 굉장히 넓어요. 지금 이렇게 양반다리를 해도 앞에 공간이 있고요. 이 앞쪽으로 쭉 빠졌기 때문에 사방의 개방, 개방감이 아주 좋습니다. view가 좋은 곳에서는 이런 느낌 자체가 어, 감성이라든지 힐링적인 면에서 굉장히 다르게 느껴지실 거고요. 색상은 어, 다크 브라운 초콜릿 컬러예요. 어, 장단점이 있죠. 조금 어두운 느낌이긴 하지만 이런 이염이라든지 오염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강하고 어, 좀 더러워지더라도 티가 좀 안 나는 그런 색상이라서 굉장히 차가, 차하고 어우러진다거나 이런 느낌으로 고급스럽게 제작이 됐습니다. 제가 지금 뒤보기를 하고 있는데요. 아, 바로 뒤 앞보기 형식으로 인, 어, 이어서 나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방금 뒤보기로 있었는데요. 여자인 저도 굉장히 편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 이번에 앞보기 형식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이 부분을 잡아당기시면 뒤로 넘어가는데요. 이제 앞보기 형식이기 때문에 너무 뒤로 젖히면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등받이를 만들고 그 다음에 이 앞쪽에 의자 부분을 뒤로 넘겨서 편안하게 넘기시는 겁니다. 자, 리무진 시트 같이 편안하게 이 인 멀티시트입니다. 멀티시트는 이 인과 삼 인이 있는데요. 넓이가 넓다라는 그런 개념으로 접근하는 건 아니고 이 인승 변경 차량인데요. 이 두 명의 인승으로 인정이 되느냐, 세 명이 앉는 걸로 인정이 되느냐로 차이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 인 구성이기 때문에 좀 더 앉으셨을 때 좀 더 편안한 그런 장점은 있습니다. 자, 이제는 제가 마지막으로 뒤보기, 앞보기 하는 방식을 알려드렸는데요. 이제 침상으로, 가장 중요한 침상 버전이 중요하잖아요. 침상으로 변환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앞 공간을 좀 확보해 놓으시는 게 펴실 때 좀 더 편하시고요. 이렇게 이제 의자 형태로 보이시잖아요. 이제 얘의 뒷면에 평평한 공간으로 보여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하셔서 당기십니다. 자, 자, 일 단계 이렇게 평평한 면이 나왔잖아요. 이제는 이 단계입니다. 자, 이제는 이 헤드레스트를 빼시는 거고요. 자, 요렇게 빼서 평평한 면에 뒷면이 평평하기 때문에 여기에 딱 이렇게 맞추시고 이시면 편하게 넣으실 수 있습니다. 자, 자, 여기까지는 굉장히 수월하게 됐죠? 앞으로도 수월하게 되세요. 그리고 여기 이제 이 면을 평평하게 해드리기 위해서는 여기를 어서 딱 하시면 됩니다. 어떠신가요? 굉장히 넓죠? 여기가 백팔십오 센티미터가 더 넓어서 이렇게 넓은 공간으로 이 상태로 뒤보 뒤쪽으로도 쭉 빠지시거든요. 그래서 편안한 공간이 확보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용하실 때 편하게 이용하시면 되세요. 네, 이렇게 이제 침상형으로 변환이 되고 뒤보기, 앞보기까지 되는 이런 멀티시트. 저희 엔이파파 캠핑카의 또 다른 버전 엔이밴 알티, 저희가 팝업, 루프 팝업과 멀티시트 버전 다 준비하고 있고요. 지금 이 영상에서는 옆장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전혀 없잖아요. 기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옆장에 저희의 시그니처 편백나무와 아카시아 나무 모두 다 적용이 되는 이 침상의 확장 형태의 바닥 부분과 그 옆면에 알맞은 사이드장 그런 부분이 다 저희가 준비되어 있어서 영상이 앞으로 올라갈 예정이고요. 거기에 맞는 이 열 라인의 아주 놀라운 버전으로, 어, 수전, 싱크, 이런 냉장고까지도 아주 예쁘게 그리고 아주 편안한 모습으로 아주, 어, 사용하기 편하고 효율성 있는 모습으로 준비 중입니다. 저희 엔이파파 캠핑카 제작소 능이 엄마였고요. 이 견적이라든지 바닥에 지금 요트 바닥 그런 부분들 궁금하시면 공일공 육사육사 오오칠팔 번으로 문의 주세요. 저희 금액 굉장히 좋고요. 거기에 맞는 퀄리티 거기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운 퀄리티로 앞으로 준비 중인 영상 나갈 겁니다. 저희 엔이파파 캠핑카 제작소 엔이밴 알티 능이 엄마였습니다. 저희 영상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